치아가 빨리 썩어서 잘 썩어서 제가 치과를 많이 다녔는데 그 당시 치과 하면 정말 무서웠던 기억밖에 안 나요. 그때는 다 그랬거든요. 의사 선생님들이 그때는 너무 바쁘니까 말도 없이 그냥 마취가 덜 된 상태에서 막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개원한 지 10년 차 된 동네 치과 의사 박찬이라고 합니다. 제주도, 제주시, 네, 저희 집 근처입니다. 걸어서 5분 정도? 이게 아무래도 저희 동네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도 이 동네에서 꽤 오랫동안 사셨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게 익숙한 곳이 좋더라고요. 솔직히 뭐 원래는 제가 그 따로 가고 싶어 했던 과가 있었거든요. 건축공학과라고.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를 이제 지원을 했는데 떨어지고 후순위로 이제 치과대학을 가게 되었어요. 저희 때는 그 건축 붐이 있어서 웬만한 건축공학과가 의대보다 훨씬 높았거든요. 지금 정말 그 떨어진 게 다행이라고. 제 친구 중에도 보면 건축사가 몇 명 있는데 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저를 많이 부러워하더라고요. 부모님 다 제주도 토박이시고요. 한 살 터울 친동생도 제주도에서만 살았고요. 근데 제가 어릴 때부터 원래 사투리를 잘 안 썼어요. 듣는 것도 심한 사투리가 아니면 듣는데 심한 사투리는 저도 잘. 저는 그 어릴 때부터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도 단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. 한 달에 보통 저희가 간식을 한 30만 원 정도 시키면 제가 한 20만 원어치 먹는 것 같아요. 치아가 빨리 썩어서 잘 썩어서 제가 치과를 많이 다녔는데 그 당시 치과 하면 정말 무서웠던 기억밖에 안 나요. 그때는 다 그랬거든요. 의사 선생님들이 그때는 너무 바쁘니까 말도 없이 그냥 마취가 덜 된 상태에서 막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. 제가 임플란트를 정말 한 20년 전에 제가 학생 때 했거든요. 근데 그때 구강외과 수련의 선생님이셨는데 그분도 임플란트를 처음 해보시고 저도 이제 임플란트를 처음 받아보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그만하면 아무도 안 믿으시더라고요. 임플란트 4개를 식립을 했는데 4시간 걸렸어요. 2시간 하고 그리고 밥 먹고 와서 나머지 또 2시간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내려왔거든요. 근데 이거 아시나요? 기압이 바뀌면 통증이 치아 두 개는 뽑았거든요. 올 초에 제 아는 원장님이 오셔서 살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아니요, 그 원장님이 딱 보고 예, 아, 이거 뽑아야 될 것 같다고 뽑고 가셨어요. 아, 근데 제 기억은, 제 생각은 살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. 만날 때마다 하고 있죠. 심었던 환자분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게 93세. 왜 그게 가능했냐면 저희 할머니 4년 전에 했거든요. 근데 정말 그때 제가 후회되는 게 위에도 임플란트를 해드릴 거야. 지금 그 요양원에 들어가 계신데 이 틀니라는 게 쓰다 보면 불편하잖아요. 빼고 식사를 하세요. 밑에 치아로만. 그러다 보면 잇몸에 상처가 나니까 좀이라도 이제 거동하기 편하실 때 일단은 어느 정도 쉽게 만들려면은요, 위에는 틀니로 하고 아래는 이제 임플란트를 심어서.
아래는 몇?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제주시에 살고 있는 김동훈입니다.
이 치과는 언제부터 다니셨어요?
이 병원이 저희 집 동네거든요. 그래서 개원할 때부터 온 것 같아요. 아마 한 10년 됐습니다. 오래 다닌 것도 있지만은 그거보다는 가까우니까 계속 꾸준히 다닌 건 아니잖아요. 이 치과 병원이 생기기 전에는 다른 병원에 있을 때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의사 선생님이 직접 저하고 상담을 했어요. 다른 데는 보통 간호사 선생님하고 이렇게 어디 아프고 뭐 어떻게 때문에 왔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, 여기 와서는 의사 선생님하고 직접 대면으로 얘기를 하면서 뭐가 좀 어디가 아프고 뭐하고 그런 면이 아주 좋았어요. 인상적이었죠. 그래서 계속 다니게 된.
치아 관리?
잘 안 해요. 그냥 귀찮잖아요.
왜 잘 안
근데 하긴 하는데 칫솔질하고 막, 근데 선생님 얘기한 대로 매번 치실하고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
계세요?
예.
근데 잘 안 오셨어요?
그냥 와주면 하고 다른 것 때문에 그 스케일링을 목적으로 해서 온 적은 없으니까. 예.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믿음직스럽고 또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고맙습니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초지일관이라고 그럴까? 제일 처음 시작할 때 마음 초심 잃지 않고 지금까지 해주시는 거 보면 어떤 때는 참 고맙고 감사한 마음.
로컬 식당.
잠깐만요. 적어놓긴 했는데 제주시 조천에 있는 트라인 커피라고 보면 뭐 인테리어도 좋고 크림 롱블랙이라고, 네, 너무 맛있어요.
크림 롱.
여기는 되게 사람이 많은데 명호 만홍갈비라고, 특히 그 육지에서 그 친구들이나 아시는 분, 지인분들 내려오면 거의 추천하는데 다들 만족을 하시더라고요. 이 근처인데요, 한라회센터라고 네이버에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로컬 맛집이라 그래서. 네, 거기 가면은 뭐 물론 딱 가면 정말 제주도 냄새가 나실 거예요. 대부분 다 이 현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라. 근데 거기 보면 회도 되게 싱싱하고 맛있고. 네.
너는.